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에이치엘비를 오랜만에 말씀을 드립니다. 어, 뭐 오랜만에 최근에 며칠째 이제 위쪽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물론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로도 키 맞추기 패턴이 들어오고 있는 뭐 전체 시장이죠. 아, 그 건도 작용이 됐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재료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 건으로 이제 시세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 예전부터 에이치엘비를 이제 매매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느끼고 있습니다. 야, 이거 주가 올려가지고 아, 또 무슨 또 속셈으로 주가를 올리는 건지 좀 냄새가 풍기는 거 아니냐, 아, 이런 그 좋지 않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자, 지금 과연 상황이 어떤 상황일지, 네, 이런 것에 대한 어떤 팩트를 우리가 한번 추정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끝부분에는 잭팟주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이것도 공략해서 꼭 대박 수익 한번 챙겨가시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HLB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궁금한 부분은 HLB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문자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뭐 가장 지금 현재 이제 올랐던 요인이라고 본다면은 같은 기사가 계속 그 여러 사이트에서 나왔었던 부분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란셋 등재, 요건에 대한 재료, 네, 이런 것들이 직접적인 네, 원인이 되었다. 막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극건이죠. 네, 극건이 주로 위주로 이제 긍정적인 자료 역할을 했고, 그리고 사실 그 시월 한 이십 일경에 보면은 또 이데일리에서 십이월에 에프디에이에 재허가 신청을 할 것이다. 아, 이런 재료가 나왔어요. 바로 이거죠. 십이월에 NDA 재제출, 그리고 일월에 NDA 제출. 네, 이 건입니다. 아, 항상 뭐 돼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주주들의 입장입니다. 항상 말이 앞섰지 실제로 이루어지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그런 부분에 진회장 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여하튼 어, 일단 막 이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 것은 좋고 시세를 들어 올린 것은 단 나쁘지 않다 이렇게는 판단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자, 수급적인 면을 한번 보면 연기금하고 사모펀드가 최근에 좀 일부 매수세가 눈에 띕니다. 그죠? 네, 하지만 외인들은 적극적이라고 보기는 아직 힘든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공매도 상황은 신규 공매도가 계속 나와요. 그죠? 네, 그래서 이 공매는 계속 나오는 거 아니냐. 네, 하지만 우리가 잔고로 보는 게 정확하죠. 잔고로 보면은 공매도는 오백오십만 주대에서 등락 거듭하는 정도지 크게 늘어나진 않습니다. 공매도의 압박을 크게 받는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숏커버링도 들어오고 신규 공매도도 나오고 그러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런 정도의 패턴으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매나 대차에 대한 부담은 우리가 별로 없다. 네, 이렇게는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정황입니다. 네, 그리고 대차 같은 경우는 빨간 선입니다만 좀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고 있죠. 연말 갈수록 또 대차 잔고는 감소해요. 네, 그런 부분들도 존재합니다. 어, 근데 이제 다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할 부분은 음, 일단 시세가 많이 올렸는데 거래가 너무 좀 많이 됐다. 그죠? 네, 우리가 그 엔엑스티 시장까지 하면 뭐 한 육칠백만 주 정도 거래가 됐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적은 거래가 아니다. 물론 이제 계속 치고 나가기 위한 힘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는 그렇다기보다는 재료가 나와서 들어올려 가지고 어, 또 뭐 우리가 씨비 발행이라든가 <clears throat> 아니면 뭐 증자라든가 이런 건의 상황으로 또 연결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구심이 많이 그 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어요. 어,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그동안 너무 크게 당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척하면 삼천리로 다 아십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뭐 NDA 바로 제출하는 재료가 나온다면은 이게 이어지겠지만 지금 막바로 NDA 제출건이, 재제출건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것을 연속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의 흐름으로 봐서는 지금 항서제약이 바로 엔디에이를 제출을 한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아까 기사에서도 어, 나왔지만은 항서제약에서는 십이월 말, 일월 말 준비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하고 이 재료 기대하고 계속 시세를 올린다. 이렇게 보기는 여태까지 실패가 그걸 여태까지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패턴이 나타나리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기가 참 어려워요. 지금 그런 것들을 가지고 보면은 되게 뭐 일단 단기적으로 오른 거에 따른 일부 정도의 차익 실현, 그러니까 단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하실 수 있는 분 입장에서는 일부 정도의 차익 실현 정도는 해놓고 또 흔드는 파동을 봐도 되는 거고, 물론 이제 중장기로 보고 HLB 믿음을 갖고 가시는 분들은 뭐 흔들어도 홀딩이죠. 홀딩입니다. 하지만 좀 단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분들은 뭐 일부 차익 실현했다 또 맥점을 찾아서 다시 그 저가권 재매수 뭐 이런 것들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타임이 바로 요 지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요 구간까지는 좀 그런 매매가 좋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다른 변수가 있으면 말씀을 바로 드리겠지만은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게 낫지 않느냐 싶습니다. 지금 뭐 전환가액 사만 육천 원대로 그 많이 낮아졌죠? 그러니까 뭐예요? 전환사채 주가가 주가보다 전환사채 그 전환 가격이 지금 현재 거의 가깝게 왔네요. 그죠? 가깝게 왔습니다. 전환가가 사만 육천백육십칠 원. 주가가 예를 들면 지금 사만 오천팔백 원. 그죠? 얼추 왔다 이거죠. 손해보는 시점 어, 위쪽으로 또 올라가게 되면 물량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슬쩍 감안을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은 어, 단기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분들은 이런 정도 자리 일부 차익 실현이나 뭐 물량 줄이기 했다가 또 밑에 잡고 이런 매매 정도 가능하고, 중기로 홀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뭐라 말씀드릴 수는 없죠. 그죠? 음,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변수가 있거나 다른 수정된 전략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 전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HLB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무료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문자를 꼭 주세요. 그렇게 병행을 해 나가셔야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아, 요거 매매 잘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어, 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일 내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백 퍼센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어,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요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아이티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아이티 쪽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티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원 내지 사만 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이천오백억에서 한 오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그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어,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여덟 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다섯 배면 어떻고 여덟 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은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익 같은 경우는요, 오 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오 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이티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일, 이십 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여섯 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은 오 내지 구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알오이가 오십 내지 구십 퍼센트면은요, 피비알 배수가 다섯 배 내지 아홉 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피비알 배수가 삼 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칠, 팔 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일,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네, 이게 향후 오 년간의 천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이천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일 내지 이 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일, 이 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에이에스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